아, 아, 근, 이 사람 근태야?
왜, 왜 돌진 안 하고 메이 하고 있어요?
아, 메가메 돌진!
아니야, 저 살려야 된다고. 아, 메가메 돌진, 아, 메가메 돌진 막 이러던데? 한번 들려주시면 안 돼요?
아메가메 돌진!
우와, 레전드!
아, 어, 레전드!
쓰려고 했는데.
아,
아이고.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뭐야?
야, 맥크리 반, 맥크리 반, 맥크리 반, 이거 반.
나이스, 나이스.
맥, 맥도 둘러 반이야, 둘러 반이야.
이제
근태형, 뭐야?
아, 뭐야?
아, 메가메 뚝배기.
나이스, 나이스.
게임 끝나면 한 번 더 해주겠지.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이거 약간 이거 약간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라인보다 메이를 더 잘하시네요?
아,
야, 오른 오른쪽 하나, 야 오른쪽. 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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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오른쪽 맞아.
씨발, 잠깐 뭔데?
예?
미친.
근태형, 아메가메 한 번 더 해줘.
오리사를 먹네. 아메가메 펀치.
It's stopping time.
Nope. Nope.
애들은 자장가를 불러주면 좋아하잖아.
지원 사격 폭탄. 오, 개피 많다. 핵폭탄 날아간다. 핵폭탄. 뒤로 빠지면 다 맞는다. <laughs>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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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와라 이놈들아. 야야야야, 빠지면 다 죽어 다 죽어. 오 예. 가소로운 것. 어디 어디 갈라고?
나이스 근태형.
<laughs> 어디 갈라고 이놈 자식아.
근태형 멋있는 거 보여줘. 멋있는 거.
아니 아 위도 있잖아.
어, 멋있는 거 보여줬네.
<laughs> 자, 뭐?
어, 씨.
정면.
뭐야 이 새끼. 어? 개꿀.
나이스 나이스.
적 포탑을 파괴했다.
Thank you, thank you.
어, 야, 몇, 몇 개 하나 해주나?
Nice 맥크리.
아메가메 뒤치기.
Oh, nice one.
안녕하세요.
Oh my god. Go to. Kill Anna, kill Anna car.
안녕하세요.
Nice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Down point, down point. It's okay, it's okay.
야, 둠피스트 벌, 벌써 합류했어? 다시 들어가 이 새끼야.
Nice, nice. Oh shit.
터집니다. 다 이것도 다 계산된 행동이에요. 어? 잘 가라.
Nice.
랩세다나 랩세다나.
Anna, Anna, left side, left side, Anna, left side, Anna. Can we kill Anna? Kill Anna. Anna, Anna, left side. Alone, alone. Anna car.
<laughs> 뭐야?
보자 보자.
뭐야 이게?
Oh shit.
아니, 아니 자신 있어? 아니 이 새끼들 미쳤네.
Nice, McCree. Doom one, doom one. Right one, right one. Nice.
어, 잘 가. 어, 야, 너 트레이서가 죽냐? 아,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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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laughs> 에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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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춤이나 춰.
뭐야, 이 층에 윈스턴. 제, 재웁니다. 오, 모두 다 힐 밴. 힐 받고 있으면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오! <laughs> 겐지가 썰라는 거 내가 죽였어, 씨. 안녕. 이걸 산다고? 아, 메가메도치.
까비.
오, 개꿀.
아이고!
나 살았어.
아이고! 나이스.
둠피, 둠피가 나 살려줬어.
나쁘지 않다. 그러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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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살았네. 아, 메가메도치.
나이스 라인. <laughs> 아, 씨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망치 간다, 망치.
아, 이거, 아, 라인 돌진각이 찢어버렸네.
어, 아메가메도치. 더블 킬.
자탄, 자탄 되나, 이거? 자탄 한 번?
잡았어, 씨발. <laughs>
뛰는 거 괜찮아.
아, 오지마. 오지 말라고 했지.
나이스. 잡은 게 신기하네.
뭐야, 이거. 아, 거점 먹어야지. 거점 먹은 줄 알았네. <laughs> 거점 나 먹은 줄 알고 저기 너 다음 턴 갈 뻔했네. 거점 안 먹으면 저도 나갑니다. 신고하기. 신고하기.
망치 뭐야?
Party never stops, five stars from the cops.